안녕하세요, 뜨개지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름 모자 풀 먹이고 모양 잡고 관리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작년에 여름 영상 풀, 저, 여름 모자 풀 먹이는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어요. 작년에 풀 그때 먹여갖고 지금도 어때요? 모양이 변하질 않았고 그대로 예쁘지요? 요거도 있고 또 요런 식으로도 많이 해가지고 더 큰 모자도 많이 했는데 다 선물 주고 요거 하나 딸랑 남았네요. 자, 이렇게 이게 아, 처음에는 아주 딱딱해요. 그렇지만은 이런 식으로 돼요. 꼭 공장에서 산 모자 같죠. 네, 예쁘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그 겨울 내내 보관할 때도 그냥 이렇게 모자 틀 같은 데 놔두면 좋은데 먼지 끼겠다 싶으면 상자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어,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, 그 다음에 이제 올, 올해 이제 신상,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신상이 있어요. 이게 이쪽에 있으면 여기가 중간쯤 되니까 좋더라. 자, 요렇게. <laughs> 어, 이거 내가 씻고 온다는 게 안 씻고 난다. 어떻게 들어오라. 자, 놔두고. 이거 중요한 게 아니야. 자, 요거 어때요? 선캡이에요. 너무 예쁘죠? 근데 지금 이 디자인상 지금 이게 처음 떠본 거예요. 제가 디자인해서. 그래서 여기가 살짝 저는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여기를 살짝 이렇게 둥, 약간 이렇게 각을 없애주는 디자인을 지금 다시 했거든요. 하지만 요거도 좀 잘 어울리시는 분은 잘 어울리시더라고요. 전 제 얼굴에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약간 날리는 모자를 썼어요. 네, 떠봤어요. 뜨긴 했는데 어때요? 다 떠놓으니까 어때요? 짜잔, 요게 다 뜬 거예요. 이 상태 뭐가 될까 싶으죠? 그렇지만 이게 이 모자가 되려면 풀 먹이는 과정이 있으면 문제없게 됩니다. 자, 바쁘니까 빨리빨리 할게요. 자, 풀 먹일 때 우선 오늘은 물이 뚝뚝 떨어지니까 <laughs> 장갑을 끼고 해볼게요. 뜨개 모자를 어, 이렇게 맨날 해마다 다시 쓸 수 있어요. 저도 옛날에는 몰라갖고 그랬는데, 자, 장갑 끼고 짠. 자, 준비, 준비물. 물을, 물이 있어야 되겠죠? 물이 있어야 되는데, 우리가 이게 생수를 사용하라는 게 아니에요. 요, 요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, 요거 한 통에, 이거 딱 준비해놨죠? 밀가루도 한 숟가락 하면 어느 정도인지 우리 니터님도 헷갈려요. 저도 뭐 누가 막 한 숟가락, 반 숟가락 하면 헷갈려요. 저 요렇게 그냥 한 숟가락 이렇게 자연스럽게 뜬 상태예요. 뭐 요거보다 조금 작고 많고는 상관이 없겠죠? 요거에 요거 해갖고 잘 녹여서 한 오 분 이하 퍽퍽퍽퍽 끓으면 오래 끓일 필요 없겠죠? 꺼주시면 돼요. 그래갖고 제가 아까 한 삼십 분 전에 요거를 딱 끓였어요. 끓여갖고 식혔어요. 이제 식혔어. 뜨거우면 안 되겠죠? 따뜻한 건 괜찮아요. 손만 들어갈 수 있으면. 자, 이렇게 잘 저으면서 계속 저으면서 끓여줘야 이렇게 덩어리가 없겠죠. 만약에 덩어리가 있으면 체에 받쳐갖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네, 자세히 보시면 제가 첫 번째 풀먹일 때 여기 약간씩 이렇게 있어요. 그 덩어리가 있어가지고 그냥 귀찮아서 막 했던 거야. 자, 자, 요거를 엿뜨는 방법도 영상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, 자, 다 넣습니다. 짠짠짠 넣어서 <laughs> 자, 재밌죠? 따뜻한데 이렇게 하고 일단 꽉 구석구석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꽉 짜주시면 돼요. 꽉 짜갖고 이게 모자가 될까나 싶으죠? 자, 요 끝. 요건 다 사용했어요. 그래도 또 우리도 막 떨어지면 안 되니까. 자, 해가지고 제가 이 틀이 아주 중요하잖아요. 모양 잡는 틀이 뭐 시판에 나와 있는 것도 없어요. 손뜨개에서 어, 모자 틀 만드세요 하고 나와 있으면 아주 좋겠지만 그게 없어요. 근다고 안 하, 그러면 머리를 써야죠. 못 박을 때만 쓸 게 아니라 이럴 때만 써야 돼요. 저는 첫 번째 여기다 했어요. 이게 뭔지 알아요? 짜장면 시켜 먹으면 배달 오는 거예요. <laughs> 찾다가 요 사이즈에 대충 맞는 걸 찾으면 돼. 이렇게 해갖고 짠, 요렇게 이렇게 하죠. 요 사이즈도 너무 딱 맞거든요. 이렇게 해갖고 보세요. 이렇게 됐죠. 요렇게 해갖고 여기 집게로 이걸 딱 집어주면 되겠죠. 집게도 안 갖다 놔서 또 가지러 가면 시간 걸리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짠. 에이, 집게가, 집게가 좀 더러운데 자세히 보시면 안 되고, 이렇게 이렇게 집게를 딱 집어서 이렇게 됐죠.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놔두는데, 이렇게 놔두면 이게 고정을 시켜야 되겠죠? 아이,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는데 요게 중요하잖아요, 여기가. 그죠? 일단은 요렇게 해서 이게 다 여기에 이렇게 손에 만졌을 때 끈적이는 게 안 느껴질 때까지 한 서너 시간만 말려주세요. 서너 시간만 그냥 베란다에 놔두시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베란다에 놔두주세요. 그래가지고는 이게 꾸덕꾸덕해져요. 이게, 이게 풀기가 이제 조금 손에 안 묻을 정도 되면, 그러면 다시 이거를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 이렇게 이제 이거 벗어자, 벗어자. 이거 야구 모자 있죠? 야구 모자 그냥 다 있잖아요. 하나씩은 뭐 몇 개씩 있잖아요. 이거를 저는 여기다가 씌워줬어요. 틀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요거를 다시 이제 여기 꾸덕꾸덕 해졌을 때예요. 지금은 안 돼요. 꾸덕꾸덕 해졌을 때 여기다 갖고 이 챙, 챙 부분을 야구 모자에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야구 모자에 잘 안 보이냐? 이렇게 갖고 야구 모자에다가 기준으로 잡아서 말려주면 이제 하루 정도 더 말려주면 돼요. 그러면은 이게 자연스럽고 예쁘게 모양이 잡혀질 거예요. 이제 썸네일에 보시면 이제 어떻게 모양, 모자가 만들어졌나. 지금도 예쁘죠? 자, 지금도 이제 이렇게 하고 딱 일단 요런 틀에 <laughs> 지금 살림살이가 다 나와 있는데 작년에는 여기다가 했어요. 여기다가 요거 이제 모자 사이즈 맞추느라고 집에 살림살이 다 한번 머리에 써보세요. 자, 이래갖고는 요렇게 해갖고 만들었었어요. 요거는. 그죠? 근데 요거도 여기다 맞춰도 될 것 같은데. 응. 요거도 여기다 해도 돼요. 이렇게. 근데 여기 없으면 이제 이, 이거 다 맞는 게 없을 거 아니에요. 이게. 그러니까는 <laughs> 일단 짜장면 한번 시켜 먹어보세요. 그릇 안 찾아가는 그릇 요거를 주시면, 이거는 짬뽕 그릇일 것 같아요. 짜장면 그릇은 더 낮아요. 그 짬뽕을 <laughs> 시켜 드시고 여기에다가 저 우리가 알아듣기 쉬울 것 같아. 여기 딱 맞추면 되니까 이렇게 해갖고 서너 시간 바람을 쐬면, 지금도 여기 끈적거려요. 풀기가. 바람 쐬면은 여기 이제 안 묻어요, 손에. 그때 야구 모자 틀에다가 맞춰갖고 요, 요 챙을 여기에다가 요걸 맞춰준다는 거예요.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네. 정신없죠. 하여튼 <laughs> 제 방법입니다. 이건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아요. <laughs> 제 방법. 이렇게 해갖고 꾸덕꾸덕 해지면 이제 여기다가 딱 맞춰갖고 하루 이틀 더 빳빳해져요. 처음에는 뭐 이게 어떻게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빳빳해지는데 이 정도 이렇게 사용하기 좋게 돼요. 이해가 되시나요? 될까 싶으, 될까 안 될까 싶으죠. 이게 썸네일 보시면 아주 예쁘게 잘 말려져 있을 거예요. 자, 요렇게 풀 먹여 갖고 사용하시면 다른 모자들도 마찬가지예요. 뭐 작년에 떴던 모자가 있는데 모양이 흐트러졌다 싶으면 다시 이거를 물로 빨으세요. 물 빨으, 빨아도 되고 이제 먼지가 있으니까 한번 물기를 싹 깨끗이 헹궈 갖고 요렇게 오백 밀리리터에 밀가루 한 숟가락 넣고 잘 끓여 가지고 아까처럼, 아까 저처럼 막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면 예쁜 여름 모자를 몇 년 동안 쓸 수 있어요. 이거 뭐야, 작년에 썼는데 너무 완벽하지 않아요? 오히려 딱 잡혀갖고 이제 한번 근데 이렇게 해갖고 꽉 말려버리시면 안 돼. 한번 잡아줘야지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오그라진 게 있는가 이런데 이렇게 조금씩 손으로 이제 꾸덕꾸덕 할 때 펴주셔야지 돼. 자, 이거 이거 있고 또 자, 아까 풀 남은 거 있죠. 제가 저번 때 이거 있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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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티패, 티매트 요대로도 삼 배라서 구겨지지 않아서 괜찮아요. 그렇지만 이거 한 김에 이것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했잖아요. 이렇게 해갖고는 저 모자랑 같이 말릴 때 말려요. 그래갖고 한 서너 시간 있다가 이게 손, 아니, 손에 다 묻어버렸네. <laughs> 장갑을 빼놔서 이게 손에 안 묻는다 싶을 때 이것도 이렇게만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하고도 딱 반듯한 데 놔두면 이거 완전 빳빳하게 좋은데, 빳빳해서 좋을 뿐만이 아니라 오염이 덜 묻고 때가 더 잘 안 묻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럼 엄청 예뻐지겠죠? 요거는 삼백실이고 면사로 뜬 컵받침이나 뭐 이렇게 덮개 같은 것도 다 요런 식으로 풀을 먹여서 사용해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안 해보신 분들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너무 어, 좋아져요. 그 뿌리는 풀도 작년 제 영상에 보면 있거든요. 그 일본산 뿌리는 풀, 우리나라 거 뿌리는 풀 너무 약해요. 사실은 옷에는 괜찮겠지만은 저희처럼 이렇게 모양을 잡고 싶을 때 걔는 너무 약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풀을 딱 그 아까 다시 설명해요. 요만큼 한 숟가락 오백 밀리리터 물에, 생수 아니에요. 그냥 물이에요. 오백 물에 요거 한 숟가락 해갖고 잘 끓이시면 됩니다. 어떻게 설명이 잘 <laughs> 됐나 모르겠는데 저는 모자 때문에 막 이런 틀도 사보고 했는데 이건 너무 작아요. 그러니까 별 이리 틀이 딱 필요하진 않은데 요대로 바닥에 놓으면 이게 확 제껴지니까 이걸 약간 높은 데다 이렇게 놔야 되겠죠, 처음에는. 그 다음에 야구 모자에 어, 모자에다가 이렇게 틀 잡아준다는 거. 음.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어보고요. 음, 다음에 또 재밌는 거 갖고 다시 만나요. 안녕.